모험이 여기 있네.
아, 귀엽다. 여기 밑에 유럽 집들이 지어놓은 거야.
무덤들이 있는 거?
그냥 어떻게 엄청.
아까도 있었어.
다 너무 조금 조금씩. 아, 이거 타니까 딱 확 지금 느껴졌던 건 케이블은 아닌데 어디지? 그 이탈리아 성 뭐지? 케이블카 아닌 거고 그냥 뚫린 거 딱 타고 지나가는 거 이런 거.
그게 뭐지?
어디야? 그 이탈리아 섬 이쁜데. 엄마 이것도 왜 이래? 이탈리아 섬 배 타고 가는 섬.
그, 원 백조 있던데?
아니지. 우리가 간 곳 얘기하는 거야.
그러니까 우리가 백조 있던데 아니야?
서유럽. 저 아까.